어? 일찍 와도 뭐래. 뭐라 한 건 아니야? 기특해서 그런 거라고? 일단 오늘 할 거! 촉각슈트 플러스 금연 플러스 노방송 룰렛 오픈 세 가지 한 번에 하는 거야. 안 해줬으면 좋겠어 사실. 이십 분, 사십 분, 한 시간, 두 시간, 세 시간, 네 시간, 다섯 시간, 여섯 시간, 일곱 시간, 여덟 시간, 아홉 시간, 열 시간 이렇게 있어요. 하나만 뽑아도 하려면 뒤지는 거예요. 다만 니들 월급 없는 거 알아? 월급 절반 쓴 거 알아? 응, 없어. 절반씩이나 남아있을 거 아니야? 절반도 안 남았어? 뭘 죽어야! 야, 근데 너희 아까 누군가 말한 것처럼 절반도 안 남은 그건데 사려라. 사려. 니들 사릴 수밖에 없잖아. 홀리 쉣! 촉각슈트 입으면 어떻게 하냐고요? 진동이 사정없이 울려요. 진동이 그냥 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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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 이래요. 진동이 간지럼 마사지 아픈 단계 중 어느 만큼 사 단계로 가면은요 아파요. 촉각슈트를 왜 입에를 못 입나요? 열 시에 종료할 거예요.
사십 분, 이십 분, 세 시간.
아니, 세 시간이 왜 나와! 뭘 가자야!
만개 룰렛 결과는.
근데 아직은 버틸만 할걸? 아직은 하루, 하루에 끝낼 수 있어. 천육백이십 분? 잠깐만, 이게, 이게, 음... 조화 텐nem이냐고? 몰라! 이십칠 시간? 아, 이십칠 시간! 이십칠 시간은 할만해! 삼 일 걸릴 줄 알았는데 하루면 충분하지!
Later.
천칠백 분! 아, 근데 이틀 만에 끝나는 거면 괜찮아!
한평생이 지난 후.
천구백 분이요? 아니, 이 정도면 할만하다니까? 중간에 잠방 없어도 괜찮냐고요? 잠방은 하긴 좀. 잠방 다섯 시간 정도면 충분해. 잠방 할 것까지 생각하면은 괜찮을 거 아니야? 잠옷 따위 필요 없다니 무슨 소리야!
촉각 슈트 입고 주무시게요.
촉각슈트 입고 자겠지? 돈 받고 자냐고? <laughs> 그거 입고 잘 수 있냐고? 잘 수는 있지 않을까? 너무 피곤하면은? 영도 키고 잘 거야. 룰렛 끌게요. 토탈 삼천육백이십 분.
삼백육십이 불편한데 삼천육백오십 분으로 맞추는 거 어때요?
삼천육백오십 분으로 안 맞출 거예요. 싫어요.
꺼져!
뭘 우야! 나 이거, 이거 수습, 수습하러 가야겠다.